저 땅 좀 넓힐게요.
유럽에서도 또 다른 극우 민족주의 지도자가 나타난 것이야. 히틀러의 무시무시한 군대는 유럽을 휩쓸며 유럽 각국을 연이어 무너뜨렸어. 영국의 윈스턴 처칠은 히틀러를 이길 유일한 희망은 미국의 참전뿐이라는 것을 깨달았지.
저, 미국아, 유럽이 매우 위험한 상황인데 좀 와서 도와주라.
음, 글쎄. 굳이 싸우기 싫은데.
다른 나라들로부터 수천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미국은 지리적 이점 때문에 평화로움과 안정감을 느꼈어. 유럽은 늘 전쟁이 일어나는 곳으로 여겨졌고 미국은 안전하고 평화롭게 조용히 살고 싶어 했어. 먼 나라 남의 이야기인데 미국에 무슨 위협이 되겠나 싶었지.
나랑 관계없는 일 아닌가?
유럽 무너지면 다음은 너 차례가 될걸?
그건 안 되지. 참전은 안 하고 대신 물자를 보급해줄게.
고립주의를 택한 미국은 전쟁이 그토록 싫었지만 적이 커지는 것도 싫었어.
아싸! 유럽 정신없네? 식민지 내가 다 먹어버려야겠다.
천구백사십 년 유월 이십오일 독일 파리 점령 성공.
오미? 독일 잘 싸우네? 덕분에 아시아 식민지 잘 먹고 있어. 우리 같은 편 할래?
독일과 일본 동맹.
오, 이건 좀 위험하겠는데. 킹치만 싸우긴 싫어.
미국은 일본을 때리지 않으면서 강력한 타격을 주고 싶어 생각해낸 것이 석유와 여러 자원을 포함해서 일본을 향한 수출을 중단시켜버리는 것이었어.
아, 시발 석유 주세요. 석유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고요.
일본은 석유 수입의 팔십 퍼센트를 미국에게 의존하고 있었기 때문에 타격이 컸어.
그럼 일본 너희가 점령한 모든 식민지를 포기해라. 그럼 석유 제재 풀어드릴게.
일본에겐 두 가지 선택지가 생겼어. 미국의 요구를 받아들이고 일본의 제국주의적 팽창을 멈추던가 석유를 얻기 위해 미국과 싸우거나였지. 일본은 그렇게 선제공격을 가하기로 결심해버렸어. 왠지 미국을 아주 세게 때리면 일이 풀릴 거라 생각했던 것이야.
솔직히 우리가 저 거대한 미국을 쓰러뜨리지는 못하고 미국을 지치게 만들어서 협상 테이블로 끌어내자.
일본은 미국을 아주 세게 때리려면 적의 급소를 타격하는 수밖에 없다고 믿었어. 바로 진주만에 주둔되어 있는 미국 태평양 함대를 제거하자는 계획이었지. 일본은 항공모함을 여섯 척이나 갖고 있었고 여기에 사백오십 개의 함재기를 탑재할 수 있을 정도의 양이었어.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해군 항공전력을 가진 집단이었다고 해. 그렇게 일본 항공모함은 몰래 진주만 근처에 도착하고 수많은 제로기가 출격하게 돼. 당시 미국은 이제 막 레이더 발명에 성공하였는데
야, 기가 막힌 발명품이야, 그지? 훈련병, 레이더 작동하는지 테스트 해봐라.
레이더에 수많은 점들이 찍히는데 이거 뭡니까?
그거 훈련 중인 해군 비행기일 거야. 신경 쓰지 말도록.
미군은 백팔십삼 대 적기가 날아오는 줄도 모른 채 방심을 해버리고 말았지.